정국이는 철벽이라 카더라.
눈앞에 예쁜 여학생이 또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냥 갑니다. 하나, 둘, 셋. 인삼 일에 일. 하나, 둘, 셋.
아이, 아이 또 어디 났어? 아, 너무 기분 난다 야.
One, two, three.
Nope.
I wanna big house, big car. 참 편하게 살아. 쿵따 안
올라갑니다.
Please come to our concert. Please come to our B T S seven member. Please come to our concert.
정국이 잘하네.
Hey, hi. You know K-pop? No money.
No money?
Yeah.
Free?
멤버 정국 씨가 공연 중 갑자기 펜스를 뛰어넘어 관중석으로 향했다는 목격담이 줄을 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휠체어를 타고 공연을 보러 온 소녀 팬에게 직접 다가가 인사를 건넨 건데요. 당사자인 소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당시 상황은 안전했고 정국은 자신에게 와줘서 고맙다고 말했다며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황홀했던 기억 속에 나 홀로 춤을 춰도 비가 내리잖아. 이 안개가 걷힐 때쯤 젖은 발로 달려갈게. 그때 날 잡아줘.
야, 녹는다 녹아.
포기하지 않기.
뭐야? 뭐야? 야, 뭐 하는 거야? 갑자기 그랜저를.
열일곱 살입니다.
열일곱 살?
네.
구십칠 년생.
네, 구십칠 년생.
정국이는 지금 학교를 안 다니고 있어요.
근데, 네,
지금.
아, 지금 학교를 안 다니고.
네, 활동 때문에 일단 내년에 가기로 해가지고.
음. 네네.
정국이가 지금 사춘기라서 네, 형들이
아이고.
사춘기 시작했구나.
네.
질풍노도의 시기예요.
네.
아, 약간 예민해져 있고 토라져 있으면 달래줘야 되고.
네. 네. 네.
아, 약간 그런 시기고요.
네.